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 창세기 제가 일 년 이상에 걸쳐서 강해 설교를 드렸는데 기억나세요? 우리 시험도 봤습니다. <laughs> 그죠? 그래서 시험을 본 효과인지 우리가 많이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또 이제 출애굽기의 여정이 됩니다. 우리가 신약으로 갔다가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신약 강해를 드렸고, 이제 일곱 교회를 우리가 봤어요. 계시록을 통해서 어떠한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야 되냐, 이렇게 일곱 교회를 봤고요. 이제는 출애굽기 강해로 갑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 설교 때는 아, 특별히 그리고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예습 복습을 잘하는 학생입니다. 여지 없습니다. 그렇죠? 아, 철저히 또 책을 잘 읽고 미리 읽고 그 다음에 끝나고도 복습도 하고 이러한 학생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시작하는데 열심히 개인적으로도 읽으셔서 많은 은혜가 있습니다. 이 안에. 그리고 베레아 사람처럼 이 주님의 말씀이 정말 맞은가 상고하는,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좀 읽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어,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같이 한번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야곱이 함께 각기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칠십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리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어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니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아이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말씀을 대합니다. 새롭게 출애굽기 성경 말씀을 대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와 또 성령 부어주시고 지혜롭게 하셔서 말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출애굽기를 통해 우리에게 구원을, 구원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제 설교 제목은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시작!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렇죠. 역사를 움직이시고 여러분과 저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렇죠? 오늘은 어, 이제 돌아오는 이, 이번 주에 이월 십사일은 무슨 날일까요? 화면에 있습니다. 발렌타인데이입니다. 발렌타인데이. 그렇죠? 어, 이 발렌타인데이가 서로 정말 아껴주고 사랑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죠? 그래서 옆에 분에게 이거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당신은 하나님의 귀한 자녀입니다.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의 귀한 자녀입니다. 예, 당신은 하나님의 귀한 자녀입니다. 그죠? 미국 교회에 있으면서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또 배웁니다. 이렇게 어, 발렌타인데이에 대해서 배우는데 또 조금 익숙하지 않은 것은 서로 막 챙겨주고 그러는 거. 사실은 저도 한국 남자이기 때문에 조금 익숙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러한 좀 차이를 보는데요. 이 미국 교회와 미국 사람들은 아주 크게 이 celebrate를 합니다. 그래서 많은 축하를 하고요. Happy Valentine Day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이 말은 사실은 처음에 이탈리아에서 이렇게 유래가 됐다고 합니다. 이탈리아 말로 Festa di San Valentino 이렇게 이탈리아 말인데요. 무슨 말이냐면 어, 성 발렌타인을 기념하는 축제다 이렇게 또 따왔다고 합니다. 서로 사랑하는 날인데 잠깐 이 말이 어디서 나왔냐 설명을 드리면요. 예전 이탈리아에 위치한 로마 카톨릭 교회에 성 발렌타인 주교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결혼 집례를 많이 했대요. 젊은 커플이 결혼해서 잘 살 수 있도록 이렇게 혼인 성사를 많이 했는데 그 당시에 황제 클라우디우스 이 세는 군인들을 많이 모집을 해야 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군인을 많이 모집하니까 군인들이 가정이 있으면 어떨까요? 별로 군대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잖아요. 자꾸 가족 신경 쓰니까 이 황제는 결혼을 못하게 했습니다. 군인들을. 그래서 니네 결혼하지 말아라. 군대 와서 나만 열심히 섬기라고 했는데 이 주교는, 발렌타인 주교는 왕에 반대해서, 황제에 반대해서 계속 결혼 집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황제가 어떻게 했어요? 굉장히 열이 받고 화가 났겠죠. 그래서 이 주교를 사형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 주교가 죽는데 그때를 기념해서 이월 십사일로 성 발렌타인데이, Valentine's Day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이때는 특별히 남녀가 사랑하는 그런 날로 지정합니다. 그런데 왜 초콜릿이 등장했을까요? 아무 연관도 없는 일본 사람들 대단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마케팅 전략으로 예전에 아, 초콜릿을 이렇게 promote해서 사람들에게 주게 하자. 그래서 사실은 초콜릿을 시작한 건 일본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마케팅을. 그래서 아주 마케팅을 성공해서 우리나라와 일본과 아시아 나라들은 이 발렌타인데이 때는 여자들이 남자한테 줍니다. 그렇죠. 한국에 있을 때는 이제 사랑하는 남자를 위해서 여자들이 주는데 미국은 그런 게 아닙니다. 미국은 주로 남자들에 대한 날은 없습니다. 다 모든 날이 대부분 다 누구를 위한 날일까요? 여성들을 위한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미국 분들과 아, 한국은 이런 것도 있고 뭐 화이트데이도 있고 블랙데이도 있다 이렇게 하니까 아주 재밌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 어쨌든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믿는 사람들이 중요한 건 뭐, 뭐냐면요. 서로 아껴주고 사랑하는 거는 믿는 사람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고 했고 특별히 부부 가운데서도 서로 아끼고 섬기라고 했으니까 돌아오는 주는 꼭 시간을 내셔서, 그죠? 서로 선물도 좀 교환하고요. 좋은 시간 갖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실 것, 것이죠? 예? 그렇게 하시겠어요? <laughs> 꼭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립니다. 돌아오는 주에는. 그래서 어쨌든 이러한 어, 발렌타인데이로 이렇게 맞고요. 오늘 세 가지로 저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좀 보기를 원합니다. 세 가지로 보는데 첫 번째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이는 누구실까요? 하나님이십니다. 그죠? 하나님이십니다. 적어보시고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역사를 주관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꼭 알아야 됩니다. 일 절부터 칠 절까지 한번 보세요. 야곱이 함께 요셉이 총리가 됐어요. 모든 나라를 살렸어요. 그리고 가뭄이 심하게 들어서 이 모든 이스라엘, 그러니까 야곱의 가족이 모두 다 이렇게 애굽으로 옮겨옵니다. 애굽은 영어로 이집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출애굽기는 이집트를 탈출하는 겁니다. 이집트를 나오는 건데 여기서 이제 이 가족들을 얘기를 합니다. 야곱은 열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첫째 아들 루벤부터 거기 쭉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야곱의 허리에서, 그치? 야곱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이 모두 나온 사람이 칠십인데, 그죠? 이 이름 중에 요셉은 빠져 있는데 요셉은 벌써 어디에 있었을까요? 애굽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어, 따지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칠 절 보세요. 칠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그렇죠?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핍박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데도 다른 나라인데도요 강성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 그죠? 창세기 때 우리가 봤던 것처럼 이 출애굽도 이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 두셨어요. 이집트로 가게 하셨죠. 그리고 여기서 구원해내실 그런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에서도 이러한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축복은 뭐냐면 다른 게 축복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이 강성해지는 게 축복입니다. 그런 거 같으세요? 우리 자녀들이 어디 가든지 자녀 많이 낳고 강성해지면 그게 가장 축복이라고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하나 더 우리가 봐야 될 건 이 사람들은 이집트 가운데에 이 애굽 땅 가운데에 섞여 산 것이 아닙니다. 자, 퀴즈 하나. 어디 살았었을까요? 따로 구별되어서 어떠한 지역에 살았습니다. 어떤 지역에 살았을까요? 기억나세요?
고센 땅, 그죠? 예, 몇, 몇 분은 기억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고센 땅에 구별돼서 살았어요. 그죠? 고센 땅에 구별되어서 예배드리면서 구별되게, 세상에는 속했지만 그들이 예배 가운데 구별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아멘? 그죠? 구별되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드리고 구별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그렇게 지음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 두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시, 첫 번째요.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열심히 가르치는 거예요. 기회가 있을 때마다. 여러분들 대학생들이 있잖아요. 괜찮아요. 멀리 떨어져 있어도 요새는 셀폰이나 그런 거를 통해서 계속 말씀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스카이프나 여러 가지로 대화를 할 때 대화의 주제가 항상 하나님 맞춰줘야 돼요. 여러분, 이거는 애들이 작았을 때만 하는 게 아니에요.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들에게 너 하나님 잘 믿어야 돼. 무엇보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돼. 어디 가든지 예배 드려야 돼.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직장을 구하면 안 돼. 이러한 것들을 분명하게 계속적으로 반복해야 돼요. 그렇죠? 여러분, 이 요셉과 요셉이 굉장히 엄청난 사람인데 다 죽어요. 여기 표현에 다 죽었더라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결국 남는 거는 누구예요? 자녀예요, 자녀. 그리고 남는 게 자녀의 삶에서 말씀만 남는 거예요. 일 점 일 획도 떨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만 남기 때문에 우리가 열심히 가르치면 여러분들 가장 우리에게 사람들에게 물려줄 재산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잘 아시지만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 굉장히 유명한 대통령이잖아요. 그죠? 이 대통령이 어머니가 주신 성경책 한 권, 이것이 나를 미국 대통령으로 만들었다 나중에 고백하잖아요. 그죠? 재산도 없었고 가난했고 어머니는 병들어서 일찍 돌아가셨고, 그런데 이 어머니가 링컨 대통령에게 준 그런 낡은 성경책이 미국의 대통령으로 마-, 만들고 남북전쟁을 이기게 만드셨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말씀을 꼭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늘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그쵸? 다른 사람 다 섬겨도 나와 내 집은, 여호수아의 고백이에요. 나와 내 집은, 내 자녀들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거예요. 그죠? 말씀과 그런 기도와 강조하셔야 돼요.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는 다 죽어서 살아 없어질 존재들이에요. 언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부르실지 모르지만 이 자녀들을 지키는 것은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강조하세요. 역사를 주관하고 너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걸 강조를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믿음의 여정에서 도전입니다. 답 도전 한번 보세요. 도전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여정에서 도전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죠? 어려움이 닥칩니다. 이스라엘 팔 절부터 보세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 쿠데타가 일어났대요. 이때 전 왕조를 완전히 뒤집어 엎고 새 왕조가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새 왕조의 왕도 요셉이 누군지를 몰라요. 요셉은 총리로 그 나라를 구원했는데도 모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백성에게 이르되 걱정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강하고 많아져요. 위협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죠? 애굽 땅 어느 나라든지 그렇잖아요. 그 나라 사람이 있는데 외국인들이 몰려오면 어때요? 위협이 될까요? 안 될까요? 위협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줍니다. 이들이 우리를 반대하면 어쩌냐? 노역을 시키는 거예요. 크게 짐을 지워서 피라미드도 짓게 하고 어려운 노역들로 이 종들을 만드는 거예요. 노예들을 만드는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최근에 한 연구를 봤는데 하버드 대학교에 입학 정원을 분석한 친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세하게 봤는데 흥미로운 것은 입학 정원이요, 어, 아시아 사람들이 한 이십이 퍼센트가 된다고 합니다. 하버드 대학에. 근데 미국의 전체 인구는 얼마냐면 아시아 사람들이 약 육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버드는 어떻게 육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까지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지난 십 년 동안의 인구 증가 대비로 해서 하버드 입학 정원을 보니까 아시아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늘었습니다. 기하급수적으로 늘었는데도 하버드 정원은 똑같습니다. 항상 이십이 퍼센트. 그래서 이제 하버드에게 물어보니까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 한국 학생들이나 아시안 학생들은 리더십이 떨어진다. 인간관계가 좋지 않다. 근데 가만히 듣고 보니까 무슨 인간관계를 어떻게 측정합니까? 그리고 그 학생 중에 아시안 학생들이 회장, 부회장한 친구들도 많아요. 근데 리더십이 없다면 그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항목들을 보고 정략적으로 아시아 학생들을 떨어뜨립니다.
백인과 흑인과 히스패닉을 비교해 보니까 아시아 학생들이 훨씬 더 점수가 높아야지 뽑아준대요. 똑같은 그런 조건에서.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아시아 학생들은 정말 더 열심히 공부해서 성적이 탁월하지 않으면 안 뽑아준다는 겁니다. 말이 되지 않죠. 예전에 유대인에게도 그러한 정책을 썼다고 합니다. 어떤 국회의원, 히스패닉 국회의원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아, 아시아 사람들이 인구의 육 퍼센트니까 모든 대학에 몇 퍼센트만 받자, 아시아 학생들을. 육 퍼센트만. 그죠? 근데 이 발표하는 사람들이 열받아 합니다. 아니, 열심히 공부하는 애들에게 좋은 찬스를 더 줘야지. 그죠? 게으르고 나태하고 공부하지 않는 학생들에게 아시안이고 백인이고 흑인이고를 떠나서 공부 열심히 하는 애들이 잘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결론을 맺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서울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가보면 대학의 반 이상이 누굴까요? 아시안 사람들이에요. 제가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들 왜 백인들이 이민 정책을 점점 더 어렵게 하는지 아세요? 위협이 됩니다. 그죠? 여자 골프 선수들 한번 골프 필드 나가서 보세요. <laughs> 그죠? 위협이 되지요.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출애굽기의 상황이 뭐냐면 애굽 사람들이, 이집트 사람들이 딱 가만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점점 강성해지는 거예요. 번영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협이 되니까 당연히 노예로 만들고 힘든 시간을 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가 됐어요. 노역이 너무너무 심하고 삶이 괴로운데 그 뒤에 어떠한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있냐면 이들을 어디로 이끄실? 약속의 땅으로 이끄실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은 몰라요. 어렵고 힘들지만 지금은 모르는 그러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똑같은 말씀 적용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삶이 힘들거나 어렵고 도전이 돼도요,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되는 것은 그 뒤에 놀라우신 하나님의 그런 선하신 계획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죠? 고난이 있어요. 하지만 분명히 그 고난을 더욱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계획으로 채우실 것을 믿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가끔 어려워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정말 놀라우신 계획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갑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를 보호하시며, 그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보호하시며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를 보호하시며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다못해 십오 절에 애굽 왕이 여러 가지로 안 돼요. 더욱더 불어나요. 그래서 아주 악한 방법을 동원합니다. 산파들을 이용해요. 거기 보세요. 이 산파들은 누구냐면 십육 절에 히브리 여인들이었어요. 흥미롭지 않으세요? 그 안에서 같은 민족끼리 서로, 서로 싸우도록 조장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 이집트 산파 아니었어요? 같은 나라 사람들, 교회 안에 사람들을 충동질하는 거예요. 야, 니들이, 니들이 니네 자녀들을 죽여라. 니들이, 그죠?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죽여라. 이렇게 충동질을 하는 거예요. 같은 민족 안에서, 같은 한국 사람 안에서 마귀가 충동질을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십칠 절 보세요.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했다고 나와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왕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누구를 두려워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남자아이들을 살렸어요. 왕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산파에게 또 지혜를 주셔서, 그죠? 원래 히브리 여인들이 워낙 건강해서 애들을 쑥쑥 난다. 그죠? 가자마자 난다. 그래서 우리가 미처 당도하기도 전에 이렇게 했다. 물론 아, 이게 정확한 말은 아니지만 그들이 지혜롭게 대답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들과 그들의 삶에 은혜를 베푸셔서 결국은 이 남자아이들을 모두 나일강에 죽게 하는 그런 악한 의도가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산파들을 통해서 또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두려워하시면 다른 것들이 두렵지가 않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시면 다른 것들이 별로 무섭지가 않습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잖아요. 다른 모든 것들이 갑자기 두려워집니다. 그런 경험 하세요? 내가 기도 생활과 말씀 생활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걱정과 그러한 것들이 몰려옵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분명하게 믿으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라 믿으면 어때요? 우리는 걱정할 것이 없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러한 것들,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 뭐냐면, 애굽에서 나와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갔잖아요. 근데 이 뒤에 더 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뭐냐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이 땅을, 땅에 있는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의 천국으로 가는 게 그런 앞으로 장차 올 그런 이 구약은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을 소망하기 때문에 이 땅에, 그죠? 구별되어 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민족이 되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 이천십구 년이라는 또한 한 과제가 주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이 이천십구 년도에 어떠한 자세로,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길 원하십니까? 하나님 왜 나를 멤피스에 두셨습니까? 계속적으로 불평, 불만을 하실 것인가요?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러한 상황을 두셨나요? 불평하실 것입니까? 아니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약속의 땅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더 믿음으로 나가실 건가요? 그거는 철저히 여러분과 저의 몫입니다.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큰 구원 계획을 보시며 그 땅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